美 램버트 미는 한일 협력 않을 때 덜 안전 기사 입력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 삼십칠 분 기사 원문 스크랩 본문 듣기 설정 성별 선택하기 선택된 성별 남성 여성 속도 선택하기 느림 선택된 속도 보통 빠름 설정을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취소 좋아요 좋아요 평가하기 공감 좋아요 영 훈훈해요 영 슬퍼요 영 화나요 영 후속기사 원해요 영 댓글 요약봇 본문 요약봇 도움말 자동 추출 기술로 요약된 내용입니다. 요약 기술의 특성상 본문의 주요 내용이 제외될 수 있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사 본문 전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만족 보통 불만족 닫기 글자 크기 변경하기 크기 가 일 단계 가 이 단계 가 삼 단계 가 사 단계 가 오 단계 글꼴 굴림 돋움 맑은 고딕 나눔 고딕 닫기 나눔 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러 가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닫기 인쇄하기 보내기 램버트 국무부 한일 담당 부차관보 컨퍼런스 이십 세기 만행은 있는 그대로 일 잘못도 언급. 솔직히 말해보자. 역사는 바꿀 수 없다. 이십 세기에 일어난 만행은 있는 그대로다. 그런 것을 하나의 바구니에 담아 그에 맞춰 그것을 다루되 이십일 세기에 그 나라들이 협력할 수 있게 하는 것들로 또 다른 바구니를 채우는 게 우리의 과제다. 마크 램버트 미국 국무부 한국일본 담당 부차관보가 이십팔 일 현지 시간 일제강점기 일본의 잘못을 지적하면서도 한일 협력을 강조했다. 램버트 부차관보는 이날 워싱턴 한 호텔에서 열린 한미동맹재단 등 주최 평화 컨퍼런스에서 한미일 협력에 대한 미국 측 입장을 설명했다. 그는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협력하지 않을 때 덜 안전하며 그들이 협력하지 않을 때 그들 역시 덜 안전하다. 며 미국은 수년 동안 공통이 되는 기반을 찾으려 한국, 일본과 협력해왔다는 점은 잘 알려져 있다. 라고 말했다. 한일 정상회담 무산에 대해서도 아쉬움을 표시했다. 그는 최근 웬디 셔먼 국무부 부장관이 일본을 방문하던 길에 주한 미국 대사관으로부터 받은 첫 보고는 돌파구가 마련돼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개회식에 간다는 것이었다라고 소개했다. 이어 일본에 도착했을 때 무산됐다는 게 명확했고 우리는 염려스러웠다. 라면서도 다음날 셔먼 부장관이 한일 차관을 만났을 때 솔직히 안도했다.
그들은 서로 정중히 대했다. 라고 전했다. 램버트 부차관보는 최종건 외교부 일 차 관이 성공적인 도쿄올림픽을 기원했고 양국 사이에 공통의 기반이 얼마나 많은지 얘기했다. 며 거기에 화해와 타협이 있다고 생각한다. 양국이 미국의 역할을 원하면 우리가 역할을 해야 한다. 라고 덧붙였다. 미중 관계와 관련 램버트 부차관보는 미국이 직면한 최대 도전은 패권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중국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중요한 것은 민주 절차를 옹호하려는 다자협의체 숫자가 늘고 있다는 것이라고 언급했다. 기자 프로필 펼치기.